안녕하세요. 금요일 아침 굿모닝 알티입니다. 여러분 좋은 차 타고 싶죠? 옛날에는 조금 생활이 안 돼도 좋은 차를 타고 다녔어요. 내가 잘 산다, 나 괜찮다, 이걸 과시하려고요. 근데 뭐 요즘은 굳이 그러지는 않는 것 같은데요. 제가 거의 삼십 년 전에 미국에서 목회할 때에 한 교회 집사님이 기도 제목을 올리면 항상 힘들대요, 어렵대요. 근데 그분은 벤츠 중에서도 최고 좋은 차 벤츠를 타고 다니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좀 이해가 좀 안 됐어요. 뭐 어렵다, 힘들다, 사업을 위해 기도해달라 그러는데 왜 최고급 벤츠를 타고 다니지? 그때만 해도 제가 굉장히 젊었기 때문에 너무 과시하고 뭐 그렇게 좋은 차 타고 다니는 거가 별로 좋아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그분과 대화하다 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분이 하시는 일이 부동산 중개업이었어요. 그런데 부동산을 중개하다 보면 많은 고객들을 만나는데 이렇게 좋은 차를 타고 다녀야 아, 내가 잘하고 능력 있는 에이전트구나 라고 하는 것, 그걸 신뢰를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한대요. 그래서 자기도 이렇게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싶지 않대요. 만약 자기가 자기 형편대로 뭐 중고차나 조그만 차 타고 다니면 비즈니스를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하, 그렇구나. 그때 이해를 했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한국에서 뭐 사업 때문에 뭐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이런 분들, 저는 뭐 하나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의 목표 중에 하나인 축복을 누리고처럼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잘 믿고 잘 헌신하면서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좋은 차 타고 다니는 거 죄책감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어쨌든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보이는 것에 속지 말라는 거예요. 저는 뭐 부활절이나 고난주간이나 뭐 이렇게 신년 대망, 새해 대망 예배나 이런 때 어떤 특별한 때 외에는 목사 가운을 잘 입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전통적인 교회에 많은 목사님들이 예배할 때에 이 목사 가운을 입는데요. 뭐 그걸 나쁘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왜 가운을 입을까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목사로 구별됐다라는 뭐 그런 의미도 있겠고, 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럴 만한 자격 있는 목사다라는 것을 성도들에게 신뢰를 주기 위함이기도 하지요. 근데 여러분, 겉포장지가 화려하다고 해서 속 내용이 괜찮은 건 아니에요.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보이는 것조차도 믿지 못한 한 왕이 등장합니다. 이 왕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아람 군대가 하나님께서 밤중에 연합 군대가 몰려오는 이 막 소리를 듣게 해서 겁나가지고 다 도망쳤잖아요. 그리고 나병 환자들이 네 명이 어차피 죽을 거니 우리가 투항하자고 갔더니 다 비어 있어서 와, 이게 어쩐 일이야? 그리고 자기들만 그걸 누릴 수 없으니까 포위되어 있는 사마리아 성 앞에 와서 그 문지기에게 말해, 말하는 장면입니다. 아람 군대가 다 도망갔어요. 그러니까 이 문지기가 왕에게 즉각 보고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왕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이렇게 말해요. 십이 절에 왕이 밤에 일어나 그의 신복에 이르되 아람 사람이 우리에게 행한 것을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지금 왕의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이 우리가 줄인 것을 알고 있으므로 그 진영을 떠나서 들에 매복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그들이 성읍에서 나오거든 우리가 사로잡고 성읍에 들어가겠다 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 왕은 진짜로 이 나병 환자들의 말처럼 하나님의 역사로 아람 군대가 도망간 게 아니라 자기들이 성 안에 갇혀서 굶주린 걸 이미 알고 있으니까 진을 비워두고 몰래 숨어 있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도망갔나? 아람 군대가 퇴각했나? 그래서 그걸 믿고 나와서 자기들이 있는 것을 탈취하려고 할 때 그때 사로잡자. 이게 계책이야, 계책. 나가면 안 돼. 이렇게 자기 생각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을 지금 의심하고 믿지 않은 거예요. 그때 십삼 절에 보니까 신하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해서 이렇게 말하죠. 우리 아직 몇 마리의 말이 있으니까 그 말을 타고 몇 사람을 보내서 한번 정탐하게 하면 어떻습니까? 그리고 왕이 그래, 그러면 두 사람 보내서 정탐해라. 그러면서 왕이 군대 뒤로 가서 정탐해라. 이 의심해가지고 이렇게 십사 절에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가보니까 모든 아람 군대가 다 도망치고 의복과 먹을 것과 그 버린 병기가 길에 가득한 걸 보게 되고 와서 보고를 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 나병 환자들의 말을 왕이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럴듯한 모습으로 와서 이야기했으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니, 성에도 들어오지 못하는 나병 환자들이 와가지고 문지기에게 다 도망갔습니다. 그러니 왕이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왕은 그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의 외모와 보이는 걸 보고 믿지 않았던 거예요. 자기 생각과 자기 편견에 가득해 믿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또 다른 장면이 나오지요. 그런데 이 소리를 듣고 백성들이 와, 아람 군대가 물러갔다. 그리고 이게 자기 자식을 잡아먹을 정도로 굶주렸으니 지금 제정신이겠습니까? 왕이 한 자기가 믿을 만한 장관을 세워서 문을 지켜라 그랬는데 백성들이 우르르 다 몰려갔다가 다 가지고 성에 들어오면서 그 많은 사람들에게 그만 깔려서 그 장관이 압사해버리고 맙니다. 죽어버리고 맙니다. 근데 이 죽은 장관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십팔 절, 십구 절에 소개됩니다. 그 장관이 어떤 장관이었느냐? 엘리사가 이제 성이 이렇게 먹을 것 없지만 내일 이맘때쯤에는, 며칠 뒤에는 일상의 생필품들이 정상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가격이. 이걸 얘기했는데 그때 장관이 뭐라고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하늘의 창을 여신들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선지자가 말하는데도 믿지 않았던 거예요. 그때 엘리사가 뭐라고 말했어요? 내가 그 광경을 보기는 하지만 먹지는 못할 것이다. 결국 몰려드는 백성들에게 깔려 죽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사건을 통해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보이는 것이라고 다 믿지 마세요. 그러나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믿으세요. 여러분이 믿으면 믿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믿는 것을 누리게 될 것이고 여러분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으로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포장지를 보고 섣부른 결단을 내리지 마십시오. 보이지 않지만, 믿지 못하겠지만, 알 수 없지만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것을 보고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보이는 세상 것에 연연하며 여러분의 생각으로 살다가 망하지 마시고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헌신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섬기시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을 보고 화려한 세상에 있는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속지 말게 하시고 잘못된 판단을 내리며 어리석은 인생을 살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이 왕처럼 겉모습만 보고 내 생각을 주장하다가 두려움 속에 의심 속에 고통당하지 말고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죽어간 이 장관처럼 미련한 자가 되지 말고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 역사하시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고 따르고 섬기고 헌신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과 함께 나 걸어가리. 주 말씀 들으며 아버지 날 사랑하신 그름이 나 기뻐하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어깨 멀고 험해도 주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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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보리.